제가 이건 뭐 드리려고 두 권을 가져왔는데요.
아 예예.
아유, 감사합니다.
어, 이게 아마
고맙습니다.
예예.
표지만으로도 메시지가 다 나오는 어, 지금 검찰공화국에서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장관 표지를 썼고,
음. 네.
그 나는 그해 겨울 저들이 한 짓을 알고 있다 하고 제가 부제목에다가 최순실 태블릿은 윤석열과 한동훈이 날조했다는 표현까지 적어버렸습니다. 표지에다가.
아 그랬군요.
지금 이런 책이 웬만한 증거 없이 썼다가 제가 지금 방송 출연할 수 있겠습니까? 저희 어디 서울구치소 가 있어야지.
그렇죠. 네.
이미 출판된 지가 일주일 지났고 저는 한동훈 장관에게 이미 공문을 두 번을 쐈고, 그리고 그저께는 제가 한동훈 장관이 하도 공문 접수를 안 해요.
음.
이것도, 이것도 사실 불법이에요. 장관에게 공문 보내면 접수를 해줘야 되는데 제가 자백하는 공문 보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접수를 안 해버려요, 지금 이거.
음. 아.
그래서 제가 책을 보내면서 한동훈 장관 부인에게도 보냈어요.
어.
남편 자백시키라고. 예.
<laughs> 그러니까 "태블릿 피씨에 대한 진실을 밝혀라." 이런 취지입니까?
아니, 이거는 한동훈 장관이 개입한 조작 사건이라는 게 너무 명백히 드러나서 장시호하고 제일 가까운 게 한동훈 장관이었기 때문에 장시호 피씨 조작에 낄 수밖에 없거든요.
어. 네.
그래서 제가 공문까지 보냈는데 접수 안 시켜서 부인에게 자수시켜라까지 책을 보냈는데, 한동훈이라는 사람이 그런 거 보고 참는 사람이냐 이거예요.
음.
<laughs> 지금까지 한 스타일 봤을 때는.
아. 네.
개그 프로도 고소하는 사람인데 아예 언급을 못한다.
네.
이거는 거의 사실 결정난 문제고, 오늘 현재 지금 이 책이 전체 교보에서 전체 도서 십 위권에 올라갔는데 정치사회에서는 이 위예요.
<gasps> 오 전체.
일 위가 탁현민 책이고 <clears throat> 이게 십 위까지 올라갔는데 오늘 제가 깜짝 놀란 얘기를 들었어요.
어.
제가 교보문고 들어가면요, 이렇게 책이 이렇게 쫙 한 책이 이렇게 많이 된 게 있거든요. 그건 광고예요.
네.
네.
광고거든요. 그 제 돈 주고 제가 광고하는 거예요.
아.
예.
제가 서울교보 뭐 다 신청했는데 일제히 광고 거부가 됐습니다.
왜요?
이유 없어요. 근데 이게 얼마나 웃긴 게 뭐냐면은 이게 좀 교보에서 팔아요.
어.
네.
교보에서 팔아서 파는 책 중에서 저자나 출판사가 자기 돈 내고 광고하는 건데
네.
어.
팔고 있으면서 광고는 안 된다고 모조리 교보 전체에서.
아.
참 제가 아니 제가 이거를 이게 책 출판하기 이 두 달 전에 그 윤핵관의 정말 핵심을 만났었는데 저한테 그래서 제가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.
이거 다 압력입니까 그러면? 예. 네.
한동훈 장관하고 대통령의 범죄행위다. 이거 어떻게 막을 거냐 그랬더니 어느 언론사도 보도 안 할 거고 책도 안 팔릴 거고 촛불 태극기 다 외면할 거다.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진짜 제가 기자회견했을 때 기자가 한 이십 명 왔는데 기사 하나 안 썼죠.
어. 네.
나는 책에 대해서 <laughs> 제가 정말 수많은 책을 내봤지만은 아니 교보문고에서 그럼 팔지 말던지 파는 책을 자기 교보에서 광고 어떻게 하는 건 처음 봤습니다.
어. 아.
무언의 무슨 압력이 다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지금.
지난.